선을 고르세요.
다시 한번 따보자, 따보자. 셀피 하나와 있고 비는 없고 주역만 보소.
출발이 좋네요.
오호, 한 장 줘보소.
고마워요.
초반부터 이렇게 격렬하게 나올 낀겨. 내 느낌상 그렇지, 이거거든.
따다! <laughs> 좋다!
보너스!
따닥이거든. 내가 노리고 한 거라 얘.
비상방입니다.
그 버릇도 없이 쌍피를 말이야. 어? 그 따닥, 초반 따닥은 기립발을 콱 세워주는 그런 일 아닌겨. 미션 일단 땡겨옵니다. 죽은 미션이네. 좀 이따 가도 된다.
4강 4점 획득합니다.
늦지 않다, 늦지 않다.
성공!
5강 할 기가, 5강, 5강 할 기가. 잠깐만, 잠깐만. 어이구, 청다이 깼지? 내 스톱한다.
스톱!
5강 할라 했지?
Oh yeah!
아무나 하는 줄 아나. 그래.
선을 고르세요. <laughs>
내가 서이네. 구상피부터.
<laughs> 좋다!
고돌이 갔네. 그러면 미션부터 찢어놔보자.
샤샥 보너스 갑니다.
그러고 축제에는 냉비 두는겨. 축제에는 내비두고 언제든지 물 수 있으니까 축제에는 내비두고. 이야, 그래 내뿐나. 여기 야, 정말 3점 했다.
중단.
어짜고 어짜고 나야지 뭐.
어?
똥 쌌다. 그래 됐다.
덮밥 가져갑니다. <laughs> 성공!
야스 스톱.
스톱합니다.
1604다.
이겼다!
잔잔바리 무면 안 되는데. 잔잔바리라도 좀 나자 나자. 어? 좀 나면 안 되겠나? 그래. 어허, 줘보소. 미션부터 두 배밖에 안 되는데 미션부터 챙겨야 되나? 아이고, 내 끼다 똥 됐대. 죽이네.
중단.
3점이가
미션 성공!
미션 성공 두 배는 했다. 고돌이 한 장. 이제 나야 안 되겠나? 자, 6점, 7점 완고 안되지?
한 장 가져가요.
정말 광모면 끝난다 이거.
<laughs> 그만할게요.
에이씨, 똥강으로 물걸.
이겼다!
똥강으로 물걸. 그러면 1점이라도 더 나온대. 총통을 한다고 얘? 한다고 얘?
처음부터 최고네요.
한다고 예. 미션을 먼저. 그러고 정당히 끊어놔야지. 그래.
넉장 흔들기.
그래, 그거 해라. 마이 해라. 그거 니 총통 들고 하는 게 좋은 거 아니다.
놀라지 마세요. 폭탄.
아이씨, 뭐 잘 먹노? 잘 먹네. 어허, 3P가 또 절로 가나. 디페도 안 붙는 거 보소. 이거, 야, 이거 너 땄니?
3광 3점이에요. 일단 여기까지.
땄니? 땄니? 안 된다, 안 된다.
아이고, 저. 선을 고르세요.
아, 이래서는 안 돼. 폭탄을 두 개나 들고 시작하면 이거 이길락하나, 질락하나.
처음부터 최고네요.
잘 가져가겠습니다.
질락하네. 3P, 2P 싹 다 지고 시작하는데.
흔듭니다.
이 갈고 왔네. 어찌 이기노, 저거를. 저거를 어찌 이기노.
야호! 미션 성공!
이거를 어찌 이기노.
폭탄입니다. 비삼광.
이제 운으로 해야 되거든요. 이거 운으로 해야 돼. 방법이 없다 카이케네. 바닥에 이제 패가 없으니까 난 이거 폭탄 뒤집어 놓은 이 패 가지고 띠끼가 나야 된다 카이. 할 수가 있나? 이거 게임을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다, 처음부터.
천당입니다.
아, 이기네.
<laughs> 그만할게요.
이걸 이기네.
어, 예!
<laughs>
선을 고르세요.
점수도 많이 났어, 심지어. 어이구. 코돌이가 8만 있으면 나네.
협박입니다.
8만 있으면 나는데 8이 없다, 이거. 3P2P 없고. 야, 고들이 깼다. 헛바이다, 이 카모. 디피 안 붙는 거 보소. 등골이 오싹하네. 애끼다 똥 된다. 이거 폭탄 해야 된다.
폭탄입니다. 야호! 미션 성공!
이야, 좀 미션했다. 똥 먹지 마라. 그래, 똥 먹으면 안 된다. 꽝박은 뛰나야 또 제맛이거든요. 띠끼가 한 장만. 사마! 안 나오네. 아, 또 미션했네.
비삼광입니다.
어이 잡지. 사마! 안 나오네. 아, 저래 나오면 안 되지. 와, 필살기 나왔네. 와, 이건 안 된다, 안 된다.
스톱.
필살기가 나왔고, 3P2P 옛날에 따닥 나오기 있는겨.
다음엔 반드시.
아, 광도 있고, 저 굿상피도 있고, 물고 많네.
와, 예감이 좋아요.
천지빛깔인데.
제가 운이 좋군요.
어이구, 야야, 잠깐만. 아, 또, 저, 빠꾸마이 하네.
그럼 또 고들을 꺾어놔야지. 나한테 팔이 없으니까 하나 꺾어놔야 되겠나. 아, 이거 좀 난감하네.
야호!
이 양반 또 어렵다.
미션 성공!
3피 2피가 하나도 나한테 없는데. 삼광으로 먼저 응수를 하고.
성공!
그래, 투피 하나 왔네. 또 미션 가가는 거 보소. 야, 잘 챙기가는 기라. 자, 풍만 나오면 게임 세트이라. 풍만 나오면 풍아 던져라. 야, 똑 뛰네. 풍은 안 던지네. 그래, 좋다. 하, 풍이 안 나온다. 풍이 와야 한다. 풍아. 야, 1점 부족. 더럽네. 에이.
스톱합니다.
안 한다, 안 한다.
킹.
지폐가 딱딱 받쳐줘야 되는데.
부정폭탄.
이봐라, 이봐라, 이봐라. 극할기가 그만해야 되나 오늘.
뻑이네요.
아, 똥 쌌다, 똥 쌌다, 똥 쌌다. 내한테 오늘이.
유후!
야, 짓네.
잘 먹겠습니다. 성공이네요.
문디 얼마나 좋아했겠노, 싸면서.
원고 할게요.
보자, 보자.
보너스.
어허, 안 된다, 안 된다. 야, 이래 하면 안 된다.
<laughs>
이거는 또 깨꼬닥 하겠네, 꼬라지 뭐. 아, 이게 무슨 장난질이고, 이게. 이게 무슨 장난질이냐고.
무장폭탄 투하!
이게 무슨 장난질이야.
폭탄입니다.
내가 이거 피박 벗을 수 있나 없나 내기 할랑겨.
이성광, 원고다 원고!
야, 이게 무슨 장난질이고 그래. 아, 진짜 먹을 게 일 하나도 없고 지금 유훈 청다의 비상인데 줄 수도 없고 어쩌을까 이거를.
투고!
방법이 없다. 야, 이봐라.
쓰리고!
시리고 마는데 나는 뭐 끼꾸도 뭐한다. 끼꾸도 뭐해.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. 박됐다. 와, 그래도 시리고 보고 할까 이거.
보고입니다.
야, 이 돈 그저 먹네 씨. 피망. 와, 이거 또 땀 슬난다.
후나했어요. 그만할게요. 저버려.
4억 이렇게 시원하게 뺏기구나. 차라 차라 한다. 아, 땀난다 땀나.